안녕하세요. 둥이사랑입니다. 모처럼 만에 저희 집에서 제일 가까운 근형이네 다육 농장에 구경 나왔어요.
얘랑 얘랑 이름이 똑같은
구경 나왔는데 이제 오늘 막 창 종류가 많이 들어왔고 화분도 들어왔고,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느라고 이렇게
홍어도 안 비싸. 이건 많이 못 사고 조금.
찍는 거예요.
얘랑 얘랑 똑같은 게
이거 내신금. 저 이름도 잘 모르죠. 근데 다른 분들 영상 보면 어쩌면 이름들도 이렇게 잘 아는지. 와, 이거 샴페인 봐. 이거 레드 샴페인인지 뭔지 몰라도 와, 멋져. 저는 하나만 가지고 하나 있는 것도 이쁜데, 이게 뭐 자연군생인가? 둘, 넷, 여섯. 얼굴이 여섯 개네, 여섯 개. 아메티스. 아메티스는 앞만 봐도 이뻐요. 아메티스. 이거는 누다. 이게 무슨 철화인지 모르겠네. 이 헬로원 철화. 헬로원 철화. 화분도 이렇게 이쁘고, 헬로원 철화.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백봉 같아요. 요거. 요거. 조짝거는 백봉이 아닌 것 같은데, 이름이. 요거는 얼굴 3개 있는 거 있죠. 요거. 요거 빼까시스? 빼까시스라 그러는 것 같아요. 빼까시스. 요거는 빼까시스. 아, 오래간만에 나왔더니 코에 바람 쏘이고 나왔더니, 지가 처음에 여기 근형이네 다육이 올 때하고 많이 달라졌어요. 물건이 좋고, 물건이 너무 좋고 이쁘고, 오늘도 다육이 많이 오고 화분도 많이 와서 막 내리고 있네요. 저는 이제 예, 트럼펫 핑크, 이것도 물들으면 예전에 지가 유튜브 하기 전에 이거를 한번 물들은 거를 밴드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그 밴드 이름을 잊어버리는데 제가 탈퇴는 안 했는데 전화기를 바꿔가면 못 들어가, 밴드를. 저희 친구들 밴드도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거 물 덜 들었네. 이거 물 들으면 엄청 이쁜데. 그래서 코에 콧바람 쐬러 왔다가 영상 한번 이렇게 담아보는 거예요. 근데 와, 거의 창 종류예요. 거의 창 종류. 거의 창 종류.
이쪽으로도 keeping도 많이들 들어오셨네. 이거는 keeping동 물건이 아니고 여기 근형이네 다육이 물건이에요. 근형이네 다육이 물건. 여기도 택배 판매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전화들을 주신대요. 뭐는 어떻게 가냐 그러면 자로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주신대요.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고 센치치 재고해서 가격 알려드려 가지고 택배 이제 주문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요새 택배 작업도 조금 바쁘다고, 코로나가 있으니까 그래도 마스크 끼고들 많이들 오신대요. 이제 인터넷 판매도 되고 이제 택배 판매도 되고. 근데 너무 이쁘네요. 이쁜 거 많네요. 이쁜 거 많어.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와. 아우, 이거 백봉 같아, 백봉. 이거 캐시미어 철화인가? 캐시미어 철화인가? 염자금. 염자금이라네요. 여기 염자금. 염자금. 이게 프릴수연 같은데. 프릴수연 저도 하나 있거든요. 근데 프릴수연 같아요. 프릴수연. 이것도 멋있네. 이거. 이게 뭐야? 캘리포니아 선셀? 캘리포니아 선셀 10,000원. 캘리포니아 선셀 10,000원. 10,000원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저기 자구하고 목대도 이렇게 멋있게 뻗었죠? 멋있게. 콧바람 쐬러 와서 한번 이렇게 근형이네다 영상 담아보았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